잘 나왔잖아. 걔네처럼 한 마리에 정성 들이는 걸 원하는 거지. 던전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, 그냥 대충 냈으면 좋겠다, 이걸 원하는 게 아니야. 그걸 원하는 건 쌀먹들이지. 그걸 누가 원해. 여기도 방막스틱 싸우시나? 가르단이 패턴을 막 멋있게 썼던지 막 다양한 패턴으로 상대하는 거였으면은 지금도 돌았을걸요. 재밌다고? 좀 바르처럼? 바르도 2년 됐는데 재밌다 그러잖아. 2년 넘었지 뭐 사실. <laughs> 아니 진짜 할 게 없어요. 내가 요즘 최근에 테라를 진짜 오래 즐긴 날이 언젠가 했는데 그나마 업데이트를 한 날이더라고. 업데이트 뭐 리뷰도 하면서 그런 날이더라고. 근데 지금 뭐 업데이트 없잖아요. 다음 주도 뭐 없을 거고 이번 주도 없을 거고. <clears throat> 방벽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회피할게요. 이게 힐러는 애지간하면 회피할 줄 알면 회피하는 게 좋아요. 뭐 창기사 방벽이 만약 안 써져. 그럼 어쩔 거야. 죽을 수밖에 없단 말이지. 바뀌다. 이 사람 따라갔어요. <laughs> 켈사이크에서 탱커 위치 파악을 잘 못하거든, 뉴비 힐러들이. 그래서 탱커들이 많이 맞아. 피가 막 없어. 근데 뭐 그냥 이 켈사이크 보스 앞, 뭐냐, 머리 쪽에다가 힐 던지면은 알아서 탱커가 맞아요. 저렇게. 라곤을 그냥 켈사이크 머리 쪽으로 해. 그럼 탱커가 받으니까. 그냥 머리 조준해요. 이거 수갑 쳐야 되고요. 지금 탱커가 얼었거든요. 오케이, 됐다. 지금 안 올라가고 딜을 넣고 올라가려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서 심주를 켰는데 올라가시네. <clears throat> 괜찮아. 어차피 내려오면 또 심주 있어요. 저 정도 시간이면. 근데 이분들 딜이 약한 건 아닌데? 아닌가? 내가 요즘 너무 던전을 안 돌아서 모르나? 그러니까 다음 로가시가 나오잖아요. 근데 로가시 나오기 전에 또 말씀드릴 게, 뭐 이것도 저희 길드 파추리가 갤러리에 글을 썼지만 아르고프 맞나? 아르가프 가면은 그 뭐냐, 공중섬에 몹들이 있어요. 그 몹들이 칼리가르 스킬 패턴이랑 그걸 다 써요. 그대로. 평타 모션을 그대로 써요. 이거 아니야? 오케이. 그걸 생각해보니까 로가시도 뭔가 재탕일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더라고. 그러니까 재탕은 아니지만 그 모션들을 그대로 쓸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이것도 뭐 알 사람들은 다 알고 있어요. 이미 공중섬 애들 잡몹들이 쓰는 평타 모션들이 칼리가르나 뭐 루크미아, 쫄몹 그런 애들이랑 비슷하게 생겼고 평타 패턴 모션도 뭔가 비슷하다. <clears throat> 그러니 로가시도 거기 있는 애들 중에 하나랑 모션이 비슷할 거다. 뭐 할 말이 없더라고요, 그거는. 솔직히 뭐 그렇게 재탕한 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<laughs> 그런갑다 해요, 그냥 솔직히 말하면. 저 정수 쪽으로 제가 이동을 합니다. 왜 이동을 하느냐, 다음 파멸 패턴을 사실상 딜로 누를 수 있는데, 예, 딜로 눌러지는데 내가 이거 먹고 색 패턴 한번 피하려고 수갑치고 회피해요. 수갑치고 회피 안 하면 넘어져요, 이거. 물론 운 나빠서 두 대 맞으면 넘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회피 한번 하면 안 넘어지더라고 대체로. 이거 정수 제가 먹고요. 다른 딜러가 내가 이걸 정말 파멸 패턴을 못 피해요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정수 양보해야 돼요. 힐러가 어쩔 수 없지 뭐. 이렇게 공포 패턴 나왔을 때 내가 이 정수가 있으면 그냥 한 턴 면역이거든. 그쵸? 이분들은 딜찍누를 하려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올바른 딜러긴 해요. 이렇게 해야 돼요. 근데 이게 맞아. <clears throat> 켈하 투하는 솔직히 투하가 힘드실 거예요. 켈하는 별로 안 힘들어. 켈하는 탱커랑 힐러가 어느 정도 해주면은 별로 할 거 없어요. 솔직히 말하면. 타임 어택이 있는 것도 아니고 딱히 별로 안 힘들어요. 투하가 그나마 좀 힘들지. 투하는 이제 내가 묶일수록 팀원들이 좀 귀찮아지니까, 피곤해지니까.
나는 그리고 보스가 패턴이 좀 솔직히 별로잖아요. 재미가 없잖아. 그러면 그냥 모션이 화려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? 약간 막 스킬 이펙트가 화려하다든지 해가지고 얘가 그냥 지옥 나락을 찍는데 바닥이 막 부서지는 거임.
터스케니 님 해하.
그래야 되는데 이거 뭐 그냥 솔직히 나는 얘 때문에 게임 많이 재미없어지긴 했어. 얘 되게 싫어해. 그래서 돌긴 도는데 별로 안 좋아합니다, 이 보스. 불불님 하이요. <laughs> 얘는 그냥 브로 지켜도 돼요. 브로 지켜도 어차피 스턴 패턴이 하나밖에 없어서 <clears throat> 피하면 되지 뭐. 평타 패턴 중에 하나 그냥 바로 정권 찌르는 거. 지옥은 원거리니까 밖으로 속낙 쓰고. 어? 나 이거 왜 맞냐? 응? 응? 아, 부활에 나갔나 보다. 괜찮습니다.
터스케니 님 추천 감사합니다.
피닉스가 있으니까. 나 이거 왜 안 죽어? 갑바발로 산 건가? 바로 저거 맞아. 저 거리렌타가 사실 뉴비가 오면은 많이 맞아, 저거를. 저게 9m 있으면 가끔 맞거든요? 10m부터 거리렌타인데 9m 있어도 맞을 때가 있어가지고 8m에서 해야 돼, 이거. 물론 나는 그런 거 몰라. 그냥 해. <laughs> 그냥 9m, 10m 해. 눈치껏 들어가면 되지 뭐. 스턴. 하 피해주고요. 이제 하 시간 됐으니까 1분 10초. 이제부터 뭐 아이고야, 사원의 구슬조각인데. 뒤로 점프, 렌타, 또 지옥 원거리. 이건 이제 제대로 보여줌. 저 팔이 완전히 뒤로 꺾였을 때 물러서기 하면 딱 맞거든요. 이건 피하거나 맞기 되고. 아니, 원래 저는 막 첫 try 가면은 공략 안 봐요. 공략 안 보고 깨는 편인데 <clears throat> 그게 재밌잖아. 여기서 이제 탱커가 거리 렌탈을 떼고 오는 경우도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약간만 천천히 들어오면 돼요, 저거는. 네, 10m가 9m. 이게 왜냐면 저 보스에 정확하게 저 등 쪽이 주시가 되는 경우도 있고 다리 쪽이 기준이 되는 경우도 있어서 되게 애매해. 지 멋대로임 그냥. 테라가 원래 그랬지만. 아이고야, 이거 뭔 거리렉이죠 이거는? 아, 이거 위치렉이죠?
그래서 8m, 9m 왔다 갔다 하는 정도? 그리고 이러면 이제 아무것도 안 맞거든. 하도 뺄 수 있고요. 8m 있으면 하도 뺄 수 있어요. 요 정도? 요 정도면 하도 뺄 수 있어. 건술사는 안 돼요. 건술사는 위치력 때문에 좀 더 가까이 가줘야 돼. 한 4m? 요 정도까지 붙어줘야 돼요. 창기사는 여유롭게 되는, 네. 거리한테 안 맞습니다, 이거. 딱 붙어서 맞았기 때문에. 나 왜 일어서 있냐? 안 넘어지고? 뭐임? 이거 원래 넘어지는데? 이거 수갑 쳐줘요. 쳐도 죽네요. <laughs> 이상하다. 치면 사는데 원래. 내가 수갑이 약해졌나? <clears throat> 그래요. <laughs> 이상하네. 이거 분명, 수갑, 내 수갑 쉴드 15만인데? 되게 센데? 날아가는 거 바로 기상. 각성으로 기상시켜주고. 이쪽, 사섬. 너도 날아가고. 보스가 진짜, 진짜 재미없는 보스긴 해, 여기가. 아유, 나 따고 보고 있었다. 맞아도 안 죽어요. 이건 맞으면 죽을 수도 있는데. 솔직히 방어구가 7강 이상만 돼도 다 맞아도 돼. 안 죽어. 전혀 안 죽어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솔직히 테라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많은데 막상 하는 분들 별로 없어. 아, 왜 나 여기로 왔냐? 아, 오늘 격상 할까? 한 판 할까? 뭐 파티 없나? try 파티 같은 거? 한 번만 골라주고 가고 싶은데. 일용은 엔간하면 돼요. 일용 스루켈투폭을 사람들이 막 나 딜이 약하니까 안 될 것 같다 하고 잘 안 가시는데 막상 가면 진짜 그냥 돼. <clears throat> 여기 그냥 브로치 켜요. 스턴 없어요.
콩당님 헬하.
그냥 바로 이제 시작부터 선언을 해. 다 맞딜하세요 하고. <clears throat> 괜히 이렇게 말을 해놓으면은 뭔가 좀 잘해 보이잖아.
콩당님 추천 감사합니다.
그리고 힐러 할 때 항상 말하지만 이 슬로우 디버프는 급한 패턴 아니면은 그냥 냅둬도 돼요. 슬로우는. 슬로우 달고 있다고 죽는 것도 아니고. 그러니까 정화의 우선순위에서 제일 뒤에 있는 게 슬로우거든요. 뭐 스턴이나 그런 이제 캐릭터가 아예 스킬조차 못 쓰는 게 첫 번째고, 그 다음이 완전 심한 둔화 아니면은 출혈, 수갑 심주. 땡겨지고 나서 심주 켜야 되는 건 제가 항상 말했고, 싹 다 막았죠 이러면. 네, 바로 이렇게 스턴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탱커님이 잘 대처했음. 안 날아와요. 어차피 안 맞아. 주시 사라지고 날아오는 눈덩이는 그냥 공중분해 되기 때문에 찬성 한 발 날려주면 좋은데 딱 되겠다. <clears throat> 저 소용돌이는 그냥 빠져있는 게 저는 편하더라고. 사람마다 취향인데 들어가도 돼요, 탱커한테. 난 안 들어가. 이것도 이제 들어가거든요. 심주 키면 안 돼요. 심주가 막 켜달라고 유혹을 하지만 켜주면 안 돼, 이런 거. 그리고 수갑을 치고 심주. 바로 찬섬. 다음 찬섬 탱커한테. 이렇게 써주면은 심주 때 풀 케어가 가능해요. 탱커랑 딜러까지. 여기 이번 거 힐러한테 딜러한테 써주고, 탱커한테 난돌 쓰는 거는 각성. 원래 하던 사람들은 테라가 막 쉽다 그러지만 테라가 어려운 거 맞긴 하지. 진입이 어렵지, 진입이. 공략을 다 인터넷 보고 찾아봐야 되는 것부터가 힘든 거지. 귀찮고.
저렇게 찬섬을 쏘고 나오면은 만약 탱커가 못 막더라도 딜러들이 경직 없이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찬섬 엔간하면 써주는 편이야. 똑같이 수갑 심주, 수갑 찬섬, 심주 찬섬. 대신 나만 아니면 되고. 찬섬은 쿨타임 감소 때문에 엔간하면 무한으로 유지가 돼요. 심주 때는.